자, 세 번째는 제가 오늘 추천하고 싶은 첫 번째 기저귀인데, 어, 일 등은 아직 안 나왔고요. 한 이 등 정도 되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엘지 생활건강 제품인데요. 마미포코라고 하는 기저귀이고 그 중에 리프가닉이라고 하는 라인이에요. 이것도 우리나라 제품이에요. 우리나라가 기저귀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번에 리뷰 영상 준비하면서 보니까 맘카페나 엄마들 사이 입소문으로 유명한 북유럽 기저귀보다 국산 기저귀가 훨씬 더 좋고 뒤지지 않더라고요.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 리프가닉이라고 하는 이 라인만 아예 표백이 안 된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무표백이죠. 따라서 색깔이 약간 뭐 옅은 갈색, 어, 그런 노르스름한 색을 띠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오가닉 코튼 함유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그 자체가 순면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에스에이피를 사용한 것은 다른 기저귀와 동일합니다. 네, 다음 제품은 몰텍스라고 하는 기저귀인데 굉장히 고가의 수입 제품이고 이게 벨기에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맘카페에서도 유명한 제품인데, 자, 이게 이제 고가인 이유 중에 하나가 티씨에프 제품이에요. 어, 처음 나온 티씨에프 제품이죠. 이거는 이제 표백 자체를 안 한 거고, 이거는 완전 무염소 표백이다. 그래서 안전한 거예요. 아예 표백을 안 했던지 할 거면 티씨에프든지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 에스에이피라고는 표기가 되어 있는데 홍보하는 기재상을 보면 저독성, 무독성이라고 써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은 어떤 객관적인 기준이나 수치를 근거로 제시해서 발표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에스에이피가 포함된 기저귀라는 것에는, 어, 이, 어, 달리 다른 기저귀들과 차등을 둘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순면이 아닙니다. 여기도 이제 다 부직포거든요. 그런 것을 감안하면 사실, 어, 비용이 많이 비싸긴 하다. 그러나 완전 무염소 표백 공정을 거쳤기 때문에 비용이 좀, 어, 올라갔나 보다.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부직포긴 하지만 사탕수수나 옥수수에 추출한 좀 좋은 성분으로 원단을 만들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나왔는데 하기스 기저귀예요. 하기스는 모르시는 어머니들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어, 많은 수입 제품들이 있지만, 어, 지금 말씀드린 몰, 몰텍스 뿐만 아니라 뭐 네띠나 밤보 이런 덴마크, 스웨덴 제품보다도 우리나라의 유한킴벌리 하기스가 굉장히, 어, 좋은 원단을 가지고 있고 또 공정 자체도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또 수입 제품인데 그 브랜드 자체는 유럽이지만 공장은 중국에 있는 경우도 꽤 많은 거 알고 계신가요? 업체와 통화를 해봐도 이제 일부분의 원, 원료는, 재료는 중국 거를 쓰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공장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마미포코라든지 하기스는 우리나라에 있어요. 그러니까 원단도 좋고 공정 자체도 좀 믿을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겠고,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네이처메이드의 bamboo 팬티인데, 사실 이것도 좋지만 제가 이것을 구입하고 나서야 알게 된 더 좋은 하이엔드 라인이 있더라고요. 그것은 하기스 네이처메이드는 같은데 오가닉 팬티입니다. 그러니까 오가닉 기저귀인 거예요. 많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혼, 혼동을 하시면 안 되는 게, 마미포코도 마찬가지고 하기스도 마찬가지고 어떤 카테고리든지 로션이든 워시 제품이든 기저귀든 굉장히 다양한 라인이 있어요. 라인마다 성분이 다릅니다. 또 공정 기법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같은 브랜드라고 해서 다른 뭐 bamboo든 오가닉이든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bamboo 팬티를 가져오긴 했는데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오가닉 라인이에요. 이 하기스의 네이처메이드 오가닉 기저귀는 가장 고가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 값이 많이 나가더라고요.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어, 오가닉 기저귀도 전혀 표백을 안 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표백 자체 처리를 안 한 거죠. 그런데 그보다 더 좋은 장점은 이 안감 전체가 유기농 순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은 기저귀 중에서는 부직포가 아닌 어, 완전한 오가닉 코튼으로 안감을 대체한 그런 커버를 가진 기저귀는 하기스 네이처메이드 오가닉 라인이 유일했어요. 아이에게 닿는 면적이 굉장하잖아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생리대는 어, 면적 자체가 좁기 때문에 순면으로 만든 것도 굉장히 많지만 기저귀는 단가가 많이 올라가겠죠. 근데 업체와 확인해 보니까 전 커버, 전 안감이 유기농 코튼이 맞다는 답을 받았습니다. 에스에이피로부터는 자유로울 수 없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어, 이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붙여서 어, 이 제품 자체도 잠깐 언급을 드리자면 bamboo 팬티도 좋은 제품입니다. bamboo 팬티도 좀 고가예요. 이것과 오가닉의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표백 자체를 안 한 것은 동일해요. 어, 에스에이피는 것도 동일한데 이것은 부직포인 거죠. 안감이 아무래도 부직포고 면이 함유된 정도다. 이것이 오가닉 라인과의 차이점이라고 보여지고, 아, 또 오가닉이던 이 bamboo 팬티이던 중요한 점 하나는 로션 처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로션 처리가 되어 있다고 표기되어 있으면은 셔버터를 사용했던데 향이 걱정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전화로 물어봤는데 다행히 정말 좋은 거는 시어버터로만 로션 처리를 한 거지 어떤 일체 향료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에서 음, 더욱더 추천하고 싶은 하기스입니다.
자, 여섯 번째 제품은 우리나라 국산 제품 중에 내추럴 프렌드라고 하는 기저귀예요. 자, 이 제품을 소개하는 이유는 우리가 많이 우려하는 에스에이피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한 새로 이제 발명된 원료를 흡수체로 사용한 기저귀입니다. 그래서 에스에이피 프리라는 그런, 어, 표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에스에이씨라는 성분을 흡수체로 사용했다고 되어 있어요. 에스에이씨가 식물성 고흡수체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타피오카 전분과 나무에서 추출한 셀룰로스를 혼합했다. 그러니까 원료 자체는 굉장히 안전하죠. 이것을 사용해본 후기를 보니까 흡수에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봐서 사실 이런 소재가 이제 조금 더 많이 오랜 기간 동안 쓰인다면 좋은 제품으로 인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제품을 제가 홍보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음을 말씀드릴게요. 그렇지만 굉장히 이 제품도 고가예요. 그런데 안감은 부직포다. 그것의 한계는 넘어가지 못했고요. 어, 표백 자체는 안 한 안전한 제품임을 설명을 드릴게요. 마지막 제품은 팸퍼스. 팸퍼스도 정말 많이 쓰시죠? 이 팸퍼스가 그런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페넬로페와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그래도 프리미엄 기저귀로 알려져 있고, 어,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우리나라 <laughs> 제품이 더 좋다는 것입니다. 무염소 표백인데 티씨에프라는 표기는 전혀 되어 있지 않고요. 안감도 부직포. 아, 그래서 팸퍼스도 일반적인 표준 정도에 드는 기저귀라고 소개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기저귀 고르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